자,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. 주 안에서 항상 승리합시다. 오늘 제목이 주 안에 있는 자들 그랬습니다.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로마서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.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름을 몰라도 됩니다. 뭐 영어 단어 외우기 힘든데 안 외워도 돼요. 자, 그런데 여러분이 꼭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. 여기 보니까 지금 주 안에 있는 이라고 말했어요. 이 말은 주 안 뭡니까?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말입니다. 이 말을 제대로 알아들어야 돼요. 자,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? 예를 들어 여기 배가 한 대 있는데 배가 창문도 있고 또 배를 탄 사람도 있는데 이 배가 무슨 배냐? 어, 강도들이 타고 있는 해적선입니다. 도둑들이 타고 있는 해적선이에요. 그러면 이 해적선은 분명히 나쁜 짓을 할 겁니다. 그러면 해적선에 타고 있는 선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같이 다 할 수 없이 나쁜 짓 해야 돼요. 왜냐, 부모, 두목을 위해서 어, 제일 높은 두목이 있는데 이 선원들이 아주 열심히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? 이 사람들이 아주 착하면 되겠습니까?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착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된다고 말하는데 물론 그렇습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배를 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떤 배를 타고 착하게 해야 되는가, 이런 말들을 우리 평신도들은 잘 모르는데 목사님들, 신학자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. 무조건 착하게 살아라, 그렇게 가르치는 곳이 많아요. 해적선 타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착하다. 그렇다면 그건 더, 더 나쁜 놈입니다. 왜냐, 너무 착하기 때문에 말을 잘 들어서 도둑질이 더 잘 된다. 해적선 타고 있는 놈이 착하다면 더 나쁜 놈입니다. 자, 해적선을 탄 놈이 말을 안 듣는 게 더 나아요. 늘 늦잠 자고 늘 거짓말해야지 도둑질 잘 안 될 거 아닙니까? 어, 구원 못 받은 사람들은 배 주인이 누구냐? 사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와요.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나중에 문제가 옵니다. 자, 그래서 주 안에 있는 자가 여기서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.
해적선이 변해서 구원선이 되는 겁니다. 어? 운명이 바꿔버리면 구원선을 탄 거예요. 그럼 다른 사람을 살리러 다닙니다. 이 바뀐 걸 보고 주 안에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. 이 구원선의 이름은 아주 중요한 그리스도호입니다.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. 이 배를 탔다. 여기는 사단이 있을 필요가 없죠. 하나님이 주인입니다. 예수님이 주인이요. 보통 말이 아닙니다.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날로부터 모든 흑암에서 해방된다, 그 말입니다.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날로부터 여러분 모든 운명에서 해방된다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주인이 바뀌는 순간입니다. 전에는 내 주인이 사단이었기 때문에 난 거기 종노릇했어요. 그리고 그리스도 나와 상관이 없었습니다. 늘 어려웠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. 우린 살아가면서 막 욕을 하고 나쁜 짓 하고 막 그럽니다. 옛날에 어, 여자들만 골라 죽인 놈이 하나 있어요. 김길태라는 사람. 이게 정신 동기 아닙니다. 정신 말짱합니다. 뭐 안 그랬다 그랬다 했다 그랬다가 이 정신 돈 사람이 아니고 지가 머리 쓰는 겁니다. 여학생들, 여자들만 이십 명 죽인 놈 다 이런 상태예요. 다른 사람들, 불신자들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말하면 이게 사단에게 잡힌 상태입니다. 어, 같은 말인데 심지어는 귀신 들린 자입니다. 그러니까 무속인들이 귀신 들렸으니까 이 귀신이 주인 아닙니까? 이 귀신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아닌데 주인 노릇합니다. 이걸 가지고 신학자들은 악하게 말하죠. 어, 요 나쁜 놈이 사람에게 주인 노릇합니다. 그래서 인간이 나쁜 짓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어떤 때는 안 하려고 하는 때도 어, 나쁜 짓 하러 갑니다. 왜냐? 귀신이 주인이라서 그렇습니다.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해방돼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흑암과 사단과 상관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입니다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? 신앙생활 할 줄 몰라서 어, 내가 주인이다. 어, 내가 알아서 하는 것이다. 뭐 내가 열심히 한다. 열심히 해도 내 열심이죠. 대부분 이렇게 살아갑니다. 그리스도가 우리 주인 되어야 되는데 주인이 아니에요. 근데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 많습니다. 하나님 믿는다고 교회 나오면서 자기 고집대로 자기 마음대로입니다. 왜냐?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막바로 사단의 공격받을 수 있습니다.
뭐 지지는 않지만 공격받아서 계속 어려움 당합니다. 아, 여러분 진짜로 축복받으려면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. 이걸 보고 주 안에 있는 누구라 말합니다. 굉장한 축복이에요. 이게 여러분이 받은 엄청난 축복입니다. 자, 그럼 주 안에서 무엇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까? 이게 중요합니다. 이 안에 있는데 아무것도 없으면 안 돼요. 분명히 구원선 배를 타는데 구원의 배 안에 아무것도 없다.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? 어, 구원의 배를 타는데 잘못된 게 있어요. 그럼 안 되지 않, 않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다가 좀 음, 음식만 좀 잘못 먹어도 문제가 옵니다. 뭐 설사나고 배 아프고 나중에는 응? 온몸이 다 힘 빠지고. 자, 사람은 어디에서 태어났는가 거기 따라 달라지죠. 저는 뭐 태국을 가봤는데 에, 태국의 그 파타야라는 휴양지를 가봐서 거긴 물 깨끗하고 맑고 얼마나 뭐 놀기 좋고 살기 좋은지 몰라요. 그런데 말고 이 항구 도시 가면 놀랄 일이랍니다. 근데 필리핀을 가서 놀랬습니다. 바닷가에 가서 식사를 했는데 식사를 못할 정도로 이 바닷물이 다 완전히 썩어서 올라옵니다. 그까지 괜찮아요. 강물 내려오는데 강물하고 바닷물 에, 만나는데 사람들이 거기 가서 빨래하고 먹고 다 합니다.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 그 물에 들어가서 걸레 빨고 양말 빨고 목욕하고 다 하고 다 하고 나올 때 물 한 통 퍼서 나옵니다. 그것 가지고 집에 가서 끓여 먹고 뭐 싸 씻어 먹고 다 합니다. 이거 어떻게 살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 나라 많아요. 그래서 어디서 태어나고 어디서 자라느냐, 이 얼마나 중요합니까? 우리는 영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말은 굉장히 축복받은 겁니다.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가 그 말이에요. 자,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? 첫 번째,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동안 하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 동안에 세 가지 말씀했습니다. 아주 중요합니다. 그 단어를 보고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. 그리스도.
예수님이 삼 년 동안 이걸 설명하고 보여준 겁니다. 이 그리스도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? 여러분과 내가 받아야 될 저주를 전부 다 십자가에서 해결했습니다. 이걸 보고 제사장이다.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. 자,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여러분이 받아야 될 모든 죄 전부 다 해결해 버렸습니다. 어째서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시는가? 왜냐하면 인간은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이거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습니다. 이 단어를 보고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여는 선지자입니다. 우린 못 갑니다. 여러분 축복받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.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셨다. 이게 예수님이 삼 년 공생애 동안 가르치신 겁니다. 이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실을, 이 축복을 찾아내는데 이 안에 굉장한 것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이 공생애를 갖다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설명을 제일 잘하셨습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. 여러분 작은 씨 하나를 심은 것처럼 보이지만 큰 나무가 돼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. 여러분 믿음이 아무리 작아도 겨자씨만한 해도 그게 나무가 되는 겁니다. 겨자씨 씨 중에 아마 가장 작은 씨, 볼펜 점 찍어 놓은 만큼만 씨인데 이게 겨자씨라는데 큰 나무가 돼서 그 열매가 맺는 겁니다. 낙심하거나 신앙생활 어떻게 되는지 신경 쓸 게 없습니다. 언약 붙잡고 보면 여러분 진짜로 응답받을 거 아닙니까? 여러분 가지고 있는 믿음이 눈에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해서 누룩처럼 보이지만 이게 쫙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믿음이 눈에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이게 값진 진주처럼 되는 겁니다. 이걸 예수님이 설명했습니다. 여러분 보기에는 여러분 고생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큰 보화밭을 발견한 겁니다. 예수님께 삼 년 동안 말씀하신 요지입니다. 자, 오늘 본문 보니까 얼마만큼 축복받는가. 이 헤로디온 제자 가운데 헤로디온, 이 사람이 헤로드 왕의 아주 악한 헤로드 왕의 집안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이 우리 주님 제자 된 겁니다. 상상치도 못할 일이 벌어진 겁니다. 이 나귀수가 누군가? 나귀수는 글라우디오 황제 비서가 나귀수래요. 거기 권속이다. 이 권속은 가족이다. 이런 말입니다. 이 복음이 얼마만큼 힘이 있는가 하면 복음이 들어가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. 앞으로 저와 여러분이 받을 응답입니다.
받은 응답이고 앞으로 받을 응답이고, 자, 오늘부터 기억해요. 꼭 붙잡고 기억해야 됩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. 이걸 붙잡은 사람들입니다. 그럼 여러분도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뭘 말씀하셨습니까? 눈에 전혀 안 보이지만 너와 함께 하겠다. 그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고 다닐 때 너와 함께 하겠다. 내 이름으로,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니까 치유함으로 말씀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눈에 전혀 보이지 않게 성령으로 함께 하겠다. 이게 약속입니다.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오늘 잘 보시고 여러분이 어떻게 응답 받을 것인지를 봐야 됩니다. 뭘 줬습니까? 조금만 생각하면 됩니다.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모든 문제를 해결한 열쇠를 줬어요. 여러분 열쇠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. 그걸 가지고 있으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됩니다. 그럼 여러분에게 능력이 나타납니다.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타납니다. 이걸 약속했어요. 그 약속의 열쇠가 그리스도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. 이걸 초대교회가 받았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여러분이 어떤 축복을 주셨는가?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이 어떤 축복을 주셨는가? 이 언약 가지고 있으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. 여러분 후대와 자녀입니다. 틀림없습니다. 약속을 붙잡아야 돼요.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 활동하실 때 최고 약속입니다. 이걸 가진 사람을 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누구라 이렇게 말합니다. 여러분 이 맛을 보게 될 겁니다. 부활하셔서 주신 약속인데 그대로 성취됩니다. 그리고 모든 족속까지 포함됩니다. 거기에 여러분 자녀까지 다 포함됩니다. 아주 중요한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. 여러분 자녀들에게, 렘넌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본인도 모르게 뭔가가 들어가서 각인되면 이게 언젠가 모르게 사람을 죽이고 이상한 짓 할 수 있고 그런 생각이 각인된 겁니다. 이 각인이 무서운 겁니다. 녹음, 노름을 안 하려고 하는데 각인되어 있어요. 도둑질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 각인되어 있습니다. 그게 무서운 겁니다. 난 운명에서 벗어나고 싶지만, 싶지만 이게 각인되어 있어요. 이 각인된 거 치유할 수 있는 약은 하나밖에 없어요. 그 약이 바로 복음이에요, 복음. 자, 그런데 왜 훈련받게 합니까? 이게 중요합니다. 훈련된 각인된 것 바꿔줘야 돼요. 그래서 어떤 때는 여유 있게 기다리고 또 어떤 때는 참기도 합니다. 우리 렘넌트들도 조금만 이 언약 붙잡으면 됩니다.
마지막 결론, 그러면 어떻게 이 응답을 내가 누릴 수 있는가? 어? 오늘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어떻게 이 응답을 내가 누릴 수 있는가? 이 응답 누리는 게 기도 아닙니까? 그럼 기도는 어떻게 됩니까? 여러분이 기도할 때 렘넌트 일곱 명을 봐요. 여러분 지금부터 하루에 한 십 분만 이 시간 가져도 됩니다. 렘넌트 일곱 명이 어떻게 했습니까? 너무 어려움 올 때 상관없습니다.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. 렘넌트 두 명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다윗이 잘하고 있던 게 뭡니까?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칠십이 절 목동으로 있으면서 축복을 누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것만 붙잡으면 됩니다. 이런 기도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오늘부터예요. 공부는 많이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. 공부에 뭐가 필요합니까? 집중이 필요해요. 집중. 이, 여러분 이 기도가 하나의 집중력입니다. 약간만 하나님을 향해서 집중할 때 일단 뇌가 살아나고 엄청난 힘이 생깁니다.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요. 그 외에 응답받은 사람들 봐요. 아브라함이 아무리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되는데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. 하루에 한 번만 이 시간 가지고 있으면 어느 날 이 응답이 와버립니다. 뭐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 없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축복을 찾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. 이게 여러분이 가진 겁니다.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. 근데 이걸 모르고 기독교인들이 응답 못 받고 돌아다니지 않습니까? 우리 신광의 모든 중직자들, 모든, 모든 성도들 하루에 십 분만 이 시간 가져요. 이걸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 굉장히 편안합니다. 십 분 동안 고문받는 것도 아니고 십 분 동안 가장 행복한 생각하는 겁니다. 가장 소망 가지고 꿈을 가지고 희망 가지고 하나님 바라본다. 내가 어마어마한 갑부가 됐다. 돈 몇백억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. 생각만 해봐요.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? 안 이루어져도 일단 내가 우리 집에 아니면 내 통장에 한 백억이 들어있다. 뭐, 그, 뭐 하루에 일억씩 써도 백 년을 써야 돼. 백 년. 그 정도면 살만하지 않습니까? 하루가 아니고 일 년에. 일 년에 일억, 일 년에 일억씩인가? 뭐 모르겠네. 잘 생각했어요. 보통 사람이 평생 남은 생에 살아가는데 한 삼억이나 오억 정도면 된답니다. 근데 백억을 갖고 있다. 모든 걸 음, 사먹는다. 펑펑 써도 암만 써도 괜찮아요.
그래서 이런 축복이 나에게 와 있다 생각만 해도 기분 좋잖아요. 모든 게 막혔던 게 다 확 뚫리고 소화도 잘 되잖아요. 하루 십 분만 아주 행복한 생각해요. 이게 기도입니다. 그럼 기도로 그냥 하는 걸로 끝나냐? 아닙니다. 역사가 일어납니다. 왜냐? 이미 와 있기 때문에. 하루에 한 번만 이 은혜를 누리고 있어도 어느 날 역사 일어납니다. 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. 명심해야 됩니다. 팔십 년 동안을 몸부림쳐도 안 되는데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보니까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 능력 체험했어요. 모세가 이 축복이 와 있는 줄 몰랐습니다. 알았지만 못 누렸습니다. 어느 날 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 하루에 십 분만 호렙산에 가요. 쉽습니까? 어렵습니까? 하루에 한 번만 이 축복 받아요. 세상 사람들이 이걸 안 합니다. 구원받은 여러분이 이것만 해도 나이 아무리 많아도 괜찮아요. 상관없습니다. 팔십 세 때 모세에게 역사 일어났습니다. 다니엘서 삼 장 팔 절 이십 절 아십니까? 우리가 사자굴에 들어가면 여호와께서 구해줄 것이다. 근데 중요한 말은 건져주니 아니하실지라도 불에 들어가 죽으면 하나님이 안 계실 겁니까? 아닙니다. 이 사람 불 가운데 들어가서 살아남았습니다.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 말이 아닙니다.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평상시에 이 축복을 누리고 있었습니다. 하루에 한 번만 기도하면서 행복한 생각하면 몸도 마음도 치유되기 시작합니다. 조금만 눈만 감고 기도만 해도 엄청 뇌가 살아나고 내 온몸이 다 살아나는데 이걸 죽어라고 안 하는 거 있죠. 그냥 눈만 감고 있어도 돼요. 하나님 그리고 눈만 감고 가만히 있어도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는데 건강 천천히 숨을 내쉬고 천천히 들어쉬고 그것만 해도 굉장한 몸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한번 해봐요. 오늘부터 실천해봐요. 몸도 마음도 다 치유되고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? 다니엘 중상모략해서 사자굴에 집어넣었어요. 그래서 사자굴에 던져질 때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? 그때 왕 이름이 다리오인데 에, 자기가 도장 찍어놓고 할 수 없이 법대로 사형받아야 돼요. 그래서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 뭡니까? 다니엘아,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건지실 것이다. 그 말은 왕이 다니엘이 항상 기도하는 축복을 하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.
이걸 오늘 찾아내야 됩니다. 어? 이럴 때 어떻게 되는가, 저럴 때 어떻게 됩니까? 그런 것도 있지만 평상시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씩 건강, 능력, 축복, 믿음, 희망 이걸 가지고 하루에 한 번만 기도로 딱 붙잡아요. 이런 어떤 운명이 바뀌고, 바뀐 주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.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맛을 보고 와야지 그냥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어떤 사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평생을 헤매고 돌아다니다 응답도 하나도 못 받고 그렇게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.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인데 여러분 한 명 때문에 모든 운명 다 바뀌게 됩니다. 여러분 한 명 때문에 현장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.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후대들, 렘넌트들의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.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하나만 하라는데 이것만 해봐요. 공부도 이 안에서 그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법이 스물네 시간 동안 사자굴에서 안 죽으면 살려준다고 왕이 아침 일찍 그 사자굴로 간 겁니다. 뭐라고 했습니까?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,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건지시기에 능하셨느냐? 죽었으면 소리가 안 났을 텐데 왕에서 안에서 왕이여 하면서 다니엘 소리가 났습니다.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. 다니엘이 살아난 겁니다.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. 사자굴에서 죽었다 살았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다니엘이 평상시 능력을 누리고 있었습니다. 이걸 우리 렘넌트들이 꼭 찾아야 됩니다. 여러분도 꼭 찾아야 돼요. 이것만 찾으면 이제 응답도 오고 사업도 뭐 이래야 되느냐가 아닙니다. 계속 뭔가가 옵니다. 이걸 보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. 마지막으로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누리는데 자기가 하기에 제일 좋은 방법으로, 좋은 방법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꼭 하세요. 나는 교회 가서 막 소리 지르고 기도해야 된다. 괜찮습니다. 예레미야 삼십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이걸 해봐요. 하루에 한 번만 해봐요. 역사 일어납니다. 나는 산에 가서 기도하면 안 됩니까? 괜찮습니다. 올라가다가 넘어지지나 말아요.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예수님께서 새벽에 한적한 곳에 나가 기도했습니다. 새벽 기도 하기 싫어하는 목사님이 새벽 기도를 어떤 놈이 만들었냐? 예수님이 만들었어요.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니까 밤에, 그것도 괜찮습니다. 방법은 여러분 나름대로 하면 돼요. 또 다윗은 찬양으로 찬양으로 깊이 기도했습니다. 크로스비도 찬양으로 한 번만, 하루 한 번만 행복한 시간 보내요. 하루 한 번만 능력의 시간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람들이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입니다. 그럼 응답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세 번씩 합니다. 세 번 하는데 뭘 하느냐? 세 가지를 합니다. 메시지를 준비하고 또 운동하고, 운동도 자꾸 하다 보면 늘어납니다. 어떤 분은 딱 한번 이 풀샵 팔, 팔, 구백 번 하는데 한번 일단 했다 하면 오백 번 한답니다. 오백 번. 할머니들 한 번에 오백 번 하면 쓰러져 버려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한 두 번, 세 번, 또 다섯 번, 열 번 점점점 늘어가면 돼요. 나는 이게 너무 힘들다 그런 사람은 저 벽에다가 손 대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냥 얼마나 쉽습니까? 서서 벽에다가. 이게 조금 너무 쉽다 그러면 탁자 이렇게 이런 의자에 딱 손 대고 조금만 사십오 도에서 또 하면 돼요. 그것도 쉽다 그러면 이제 땅바닥에다 손 대고 하면 됩니다. 일단 해요. 해요. 음? 그래서 어, 운동하면 육신적으로 굉장히 도움됩니다. 웬만한 거 피곤치 않습니다. 오늘부터 해요. 일부러 집에서 운동해야 된다. 어? 집에서 운동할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빈손으로 운동할 수 있어요. 그냥 섰다 앉았다 섰다 앉았다 섰다 그것만 하면 됩니다. 응? 그럼 뭐 밖에 나갈 필요도 없죠. 우리 남자분들 섰다 앉았다를 한번 오백 번 정도 해봐요. 그것만 해도 운동됩니다. 건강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. 호흡, 이걸 호흡하면서 전 기도하면 됩니다. 그래서 말씀 준비, 운동, 호흡. 이제 진짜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고 응답 나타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 축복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. 모든 신과의 가족들 회복하시기 바랍니다. 어마어마한 힘이 나옵니다. 기도는 영적인 힘이지만 영적 과학입니다. 생각해봐야 하루에 십 분만 하면 되는데 하루에 한 번씩만 해도 일 년, 이 년 지나면 굉장해집니다. 한 달만 해도 역사 일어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생전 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엄청 응답 주십니다. 이 축복을 왜 하지 않습니까? 여기에 기준은 내가 없어지는 게 기준이고 성령이 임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이걸 보고 이제 집중 기도를 해야 됩니다. 내 기준은 없어지고 하나님의 기준이 내게 임하는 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성령 충만이 뭔가 몸에 불이 와야 되느냐, 뭐 불 올 수도 있어요. 뭐 뒹굴러야 되느냐, 그게 아니고 나라고 하는 기준이 없어지는 겁니다. 내 기준이 없어져 버리면 에, 그것만 끝나면 그게 종교가 돼요. 모든 걸 다 버리는 겁니다. 근데 복음은 그게 아니에요. 그 뒤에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합니다.
불교도 비진리는 아닙니다. 나를 없애려고 하는 진리 중에 진리인데, 그러니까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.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와야 됩니다. 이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. 이 경험을 하루에 오 분만 해도 여러분 대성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성령 충만인 말을 못 알아들어요. 이건 내 나라 뭐 저건 내 나라 할 거 없어요. 나중에 하시고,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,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. 이걸 여러분이 매일같이 조금씩 누리면 여러분이 생각을 해도 이제 기가 찬 사람 됩니다. 이 축복이 진짜입니다. 이십사 시간 가운데 십 분만 누려봐요. 그래도 역사 일어납니다. 이천이십사 올해 이, 이 축복을 꼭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럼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 감사드립니다. 이 축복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찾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. 아멘.